개발자로 사는 건
자유로움은 일단 크고 반도체 뭐 연봉 얼마 받는다, 그거보다 더 많이 받는 사람도 많다. 유망직종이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부담됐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이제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런 고민이라면 그냥 부담 없이 하면 될 것 같고, 교육과정이 커리큘럼이 부족하지 않았다. 본인이 의지가 제일 중요하다. 제가 잘 돼서 여기 온 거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핀테크 기업 토스에서 일하고 있는 서버 개발자 임승민이라고 합니다. 토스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쓰다 보니까 유저들이 되게 다양한 행동을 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트래픽이 너무 몰린다거나 이러면 이제 대응을 해주거나 새로운 기능 개발도 하고 이런 일을 맡고 있습니다. 토스가 매년 공채가 열려요. 1년에 한 번씩 주니어 개발자 공채가 열리는데 그 공채 때 제가 이제 지원을 해서 시험을 보고 이제 면접까지 통과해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주니어한테 어마어마한 실력을 기대하진 않아요. 물론 당연히 잘했으면 좋겠지만, 그리고 실제로 뽑는 분들을 보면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지만 그래도 주니어한테 기대하는 바는 사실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할 것 같거든요. 어떤 주어진 문제가 있고 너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과정을 볼게. 그래서 면접을 볼 때도 어떤 주어진 과제를 해결하고 나서 요건 왜 이렇게 했어요? 뭐 이런 건 이런 문제가 있지 않나요? 아니면 이건 어떤 생각으로 하신 거예요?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좀 특출났던 거, 사실 저는 그냥 면접관이어도 그냥 같은 개발자로서 이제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다? 이런 식의 그런 거에 대해서 강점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들었던 거는 이제 AI 융복합 프로젝트였고, 이제 그 기간은 총 6개월, 교육과 그다음에 이제 중간중간 과제를 좀 병행하면서 했고요. 이제 마지막은 사람들과 하는 프로젝트 이렇게 좀 크게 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인하대학교 전자공학과를 나왔고요. 저는 이제 반도체를 4학년까지 다 배우고 막상 졸업하고 날 때 되니까 사실은 대학원까지도 가려고 했는데 이제부터는 진짜 내가 재미없어서 안 되겠다, 이거는 도저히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들어서 개발자로 바꿨는데, 너네 왜 수업을 왜 들어? 학교 때 이론을 다 배웠는데 왜 들어? 하고 물어보면은 뭔가 되게 디테일한 지식들을 공부하는 거지 우리가 하는 이제 개발 영역이나 이런 것들은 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AI 관련돼서 뭔가 해보고 싶다 해서 시작된 거였는데, 사실 취준생 입장에서 이렇게 커리큘럼 딱 봤을 때 이게 저거보다 낫나? 저거가 이거보다 부족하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알기 어렵거든요. 딱 그 커리큘럼을 보고 이제 아는 분, 이제 일하는 분들이나 이제 주변 사람들 통해서 이제 조금 물어보고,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완벽한 AI에 대한 수업이랑 그 다음에 AI에 대한 이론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 당연히 그것도 설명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되게 재밌게 들었는데 타이트하게 잡혀있는 게 이 교육과정이기도 했어요.
그 강사분이 사실 막 되게 솔직하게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수업하면서 너는 요거는 필요하다. 내가 나중에 예전에 해보았지만 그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지만 요거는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덧붙이면서 그냥 뭐 AI랑 같이 일하는 뭐 개발자나 뭐 다른 분야들 데이터나 이런 분야들이 많은데 이런 각종 지식들을 조금씩 알려주면서 그냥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조금 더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체적인 흐름이 사실 실무에서 그대로 연결이 되거든요. 내가 AI랑 일하게 될 때나 개발자분들이랑 일하게 될 때나 데이터 엔지니어들이랑 일하게 될 때나 이때도 이제 제가 역할은 서버 개발자지만 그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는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었어서 그런 부분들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커리큘럼이 부족하지 않았다. 제가 잘 돼서 여기 온 거잖아요. 딱 4학년 졸업하자마자 취업을 한다면 정말 좋은 케이스겠지만 아닌 분들도 분명하게 있잖아요. 그럼 이제 그 기간에 내가 뭐 할 거냐 했을 때는 어디서 이제 지식 환기를 한다거나 이런 용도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공부를 누군가와 같이 하는 게 심리적으로도 도움이 되게 잘 돼요. 왜냐면은 혼자 공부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동기부여가 살짝 떨어지는 것도 있고, 나중에 팀 프로젝트 할 때 멀티캠퍼스에서 이제 모여가지고 같이 팀 프로젝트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거든요. 그때 심리적으로 도움이 많이 됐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도 여전히 만나고 있고 가끔씩 개발 얘기도 하고 요새 토스 좀 지원 추천 좀 써줄 수 있냐 이러면 좀 써주기도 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